제가 지금 대본을 안 써놓고 카메라를 무작정 킨 거라서 말이 잘 나올까 모르겠네. 어, 일단 마늘, 마늘 냄새 나는데? 음, 이거 웨지 감자 들어있구나. 아, 생각보다 매콤하다. 뭐가 자꾸 와? 정말? 너무 어두운가? 제가 여기 방을 빼느라 원래 조명으로 쓰던 그 스탠드를 떼버려가지고. 어쨌든 오늘이 이월 이십칠일이거든요. 이월 이십칠일 일요일인데 딱 일주일 뒤인 삼월 육일 일요일에 제가 호주에 가요. 호주 멜번에 워킹홀리데이를 떠나거든요. 일단 일 년 예정이긴 한데 현재 지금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사실 없어요. 제가 좋으면 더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한국에 무슨 일이 생기거나 혹시나 코로나가 다시 심해져가지고 거기 막 봉쇄되고 이러면은 한국으로 쫓겨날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한국 이런 한국 배달 음식 시켜서 먹고 하는 원래 제 스타일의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요. 일상 브이로그를 계속 올리기도 할 거고 그러다 보면은 뭐 먹는 모습도 많이 나오긴 나오겠지만 어쨌든 메인 콘텐츠가 좀 달라질 것 같아서 걱정이 좀 크고요. 어쨌든 가서도 유튜브를 계속 하긴 할 거니까 유튜브 진짜 안 망했으면 좋겠거든요. 그렇다고 이 바로 다음 영상부터 호주 워홀 브이로그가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. 그동안 한국에서 찍어놨던 footage들이 좀 남아있어서 아마 한 얼마간 동안은 호주 브이로그랑 한국에서 찍었던 영상들이랑 번갈아서 올라가거나 아니면 가끔씩 한 번씩 껴가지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, 한국에서 찍어놓은 게 다 떨어지고 나면 아마 그때는 호주 영상만 올라오겠죠? 한국으로 돌아오기 전까진? 지금 저는 출국 전까지 해야 되는 준비들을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마쳤고, 호주 워홀 준비하는 과정부터 출국하게 되기까지의 뭐 해야 되는 절차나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만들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출국할 때 필요한 서류 같은 게 진짜 정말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영상을 제가 발빠르게 만들어 올릴 자신도 없고 만들어 올린다고 해도 금방 그 영상이 무효해질 것 같아서 저는 아마 정보 전달보다는 그냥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만으로 만족을 할 것 같습니다. 호랑이 치킨 무슨 맛이냐면 생소한 맛은 아닌데 무슨 맛이라고 한마디로 표현하기가 어려운 맛인데 일단 마늘 향이 나고요. 이 콘프로스트 부스러기 같은 거 묻어있는데 콘프로스트 맛은 별로 안 느껴져요. 치즈 맛 같은 것도 약간 나고 그리고 스위트 칠리 소스 같은 맛이 좀 나요. 그리고 이 부스러기 막 묻어있는 웨지 감자가 진짜 맛있어요. 사실 전 제 인생이 어디로 가게 될지 진짜 잘 모르겠거든요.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올해 스무 살인데 대학을 안 갔어요. 근데 그런 대범한 선택도 별 공포감이나 그런 거 없이 그냥 했거든요. 뭐 용기를 내서 대학을 안 간 게 아니라 그냥 아무 생각이 없거든요. 그런 제가 한 달 뒤 호주에서는 또 무슨 선택을 하고 일 년 뒤에 한국에 돌아와서는 무슨 선택을 하고 십 년 후에는 무슨 선택을 할지 정말 예상할 수가 없어요. 저는 해외를 딱 한 번 나가봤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일본 후쿠오카를 이박 삼 일로 다녀왔거든요. 그게 첫 번째 살면서 처음 비행기 타본 거고 그 이후로 비행기 탄 거는 제주도 혼자 갔다 왔을 때 한 번 타고 이번에 비행기를 세 번째 타는 건데 비행기를 편도로 끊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기분이 너무 이상해요. 아직 가보진 않았지만 워킹홀리데이 제도는 정말 짱인 것 같아요. 특히 호주 같은 경우는 제가 들어가는 지금 이 시기에 입국하시는 분들은 비자 신청비 오천 불인가? 그게 나중에 환불된대요. 그러니까 비자를 공짜로 받는 셈이죠. 물론 그거 사십몇만 원, 오십만 원 공짜라고 해서 워홀이 공짜라고 말할 수는 진짜 없지만 아무튼 호랑이 치킨은 생각보다 더 자극적인 맛이에요.
여러분이 저 책상에다가 여기 위에다가 카메라 달아놓고 배달 음식 시켜서 이렇게 음식 보이게 책상에 앉아서 컴퓨터 보면서 먹는 그 각도 그런 영상 스타일을 가장 좋아하신다는 거 저도 알거든요. 그래서 그 마이크 거치대도 호주에 가져가고 최대한 그거를 구현해보려고 노력을 하긴 할 건데 아마 예전 같은 느낌이 안 난다고 하시거나 너무 분위기가 달라졌다고 실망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으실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래도 그런 걸 다 고려해서도 제가 가겠다고 결정한 거니까. 음, 고양이랑 떨어져서 살게 되는 것도 정말 정말 걱정이고. 보통 워킹홀리데이를 갈 때 단기로 묵을 숙소를 예약을 해놓고 가고 그 단기 숙소에 묵는 동안 이제 집을 보러 다니면서 월세 내고 들어가서 살 집을 골라서 계약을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제가 그 단기 숙소를 도미토리 호스텔을 일주일을 예약을 했어요. 최후의 경우에는 그 도미토리를 연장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호스텔에 들어가거나 할 수도 있는 거긴 한데 그래도 일단 제 계획으로는 호주에 도착해서 일주일 만에 장기로 지낼 방을 구하는 거거든요. 근데 전 한국에서도 제 스스로 방 보러 다니면서 집을 구해본 적이 없어서 그냥 다들 그렇게 하니까 저도 할 수 있겠죠? 근데 아무래도 지금 삼 년째 코로나 때문에 출국이 자유롭지가 못해서 해외여행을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또 해외 생활하는 그런 콘텐츠가 인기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긴 있는데 뭐 누가 뭘 보장해주겠어요. 일단 가봐야지 아는 거지. 근데 제가 영어를 그렇게 잘하지가 못해갖고 가서 알바는 어떻게 구하며 집은 어떻게 구하며 집 구하다 사기당하는 건 아닌지 영어가 늘어야 될 텐데 늘긴 늘어서 올지.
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일에 한국에 돌아온 제가 지난 일 년을 어땠다고 표현할지, 전반적으로 좋았을지 나빴을지 엄청 궁금. 근데 저는 아마 아무리 고생을 했어도 간 걸 후회하진 않을 것 같아요. 아마 좋은 경험이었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겠죠? 제가 대학을 안 간 거에 대해서는 십 년 뒤에 어떻게 코멘트할까요? 십 년 뒤에 제가 얼마나 행복하게 잘 살고 있냐에 따라서 안 가길 잘했다고 하거나 갔어야 됐다고 하겠죠? 사실 저는 한참 전부터 워홀을 갈 생각을 하고 있긴 했는데 올해 이렇게 빨리 나가게 될 줄은 진짜 몰랐고요. 원래는 아일랜드나 캐나다나 이런 데를 생각하고 있었어요. 호주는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호주를 가게 된 이유가 뭐냐면 오늘 제가 자고 일어나서 침대에 누워있는데 친구가 오더니 아, 나 호주 갈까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갑자기 호주는 왜? 이랬더니 그때가 일월 말인가 그랬는데 아, 사월 중순까지 호주 입국하면 비자 신청비 공짜래 이렇게 말을 해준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걸 모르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얘기 듣자마자 그 자리에서 바로 비자 신청을 하려다가 그냥 제가 뭐 부모님하고 집에서 사는 거면 아무 고민 없이 신청을 했을 수도 있는데 여기 있는 짐을 다 아빠한테 맡기고 가야 되는 상황이고 고양이도 아빠가 봐야 되니까 그렇게 저 혼자 쉽게 결정할 일이 아니어서 하루를, 하룻밤을 고민했어요. 하룻밤이 지나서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비자 신청을 해가지고 속전속결로 신체검사 받고, 속전속결이라고 하기에 솔직히 꽤 고생 아닌 고생을 했지만 그래서 신체검사도 받자마자 비자가 바로 나왔고 그렇게 해서 그냥 가게 된 거거든요. 그렇게 하나하나 준비하다 보니까 이렇게 엄청 많은 것이 준비되어 있네요, 어느새. 맥북 프로도 새로 사고 고프로도 사고 이민 가방도 사고. 아, 그리고 친구가 비자 신청비 공짜라고 말해준 그 다음날 저는 비자 신청을 했는데 그 친구는 조금 더 고민하다가 결정을 했어요. 그 친구도 호주로 가겠다고. 근데 저랑 같이 가는 건 아니고 그 친구는 이제 다른 친구 두 명하고 셋이서 브리즈번으로 농장 일을 하러 간대요. 저는 도시로 가고. 브리즈번이랑 멜번이랑 멀어서 호주에서 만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이 집이 텅텅 비게 된 상황입니다. 아무 준비도 안 하고 그냥 치킨만 시켜놓고 카메라 켠 거라서 무슨 내용이 전달이 되기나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뭐 더 할 말이 있는데 안 했으면 자막으로 쓰면 되죠. 삼십칠 분 찍었네.
뭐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그냥 저 자신을 믿어보는 <laughs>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한국 먹방 브이로그가 연재가 안 된다는 점에 너무 많이 실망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 스스로가 충분히 많이 실망하고 있거든요. 다음 영상이 뭐가 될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<laughs> 과거의 저일 수도 있어요.